오빠, 그 인터넷 슈퍼카라고 불리는 차들이 있잖아요.
응? 인터넷 슈퍼카?
네.
인터넷 슈퍼카 있지. 근데 그 차들 특징을 보면은 뭐냐면은 어떤 브랜드에서 신차를 발표를 하겠다 이러면은 미리 보도자료 같은 거를 막 뿌리잖아.
네.
그럼 이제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쭉 본 다음에 와, 이 브랜드에서 이 차가 드디어 들어오는데 이 정도 성능에 디자인에 뭐 옵션에 다 따진단 말이야. 들어오면 무조건 살 거야. 이렇게 여론 형성이 되게 잘 되는 차들이 있거든. 그런 차를 대부분 인터넷 슈퍼카라고 부르지.
근데 가만히 보면 인터넷에서만 슈퍼카고 도로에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슈퍼카야. 인터넷상에서만 화제가 되는 차고 실제로 도로에 나가보면은 다 현기차란 말이야. 현대기아차가 우리나라는 거의 장악을 해버렸잖아. 근데 막상 그 차가 들어오고 가격 발표가 되고 뭐 사전계약을 받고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한다라고 해도 내가 내 차를 딱 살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별의별 핑계가 막 다 나오거든. 이 가격이면 현대기아를 사지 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현대기아가 정비성이 편하잖아. 나중에 중고차로 팔아도 감가도 별로 안 되잖아. 별의별 핑계가 나오면서 그렇게 찬양을 많이 했던 차들이 실제로는 잘 안 팔려. 우리나라에서는 현대기아가 실제 도로에서는 진짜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뛰어넘기가 쉽지가 않지.
아, 그러면 인터넷에서도 슈퍼카고 성능도 괜찮은데 잘 모르는 차가 뭐가 있어요?
응. 응. 인터넷에서도 평가가 좋고 실제로 타봤을 때 진짜 들은 것처럼 차가 꽤 괜찮다 이런 모델 대표적으로는 쉐보레 말리부 있지. 말리부 중에서도 이제 2.0 터보 그런 차들은 진짜 괜찮지.
네.
응.
그럼 말리부 터보가 성능은 진짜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안 타본 분들이 많잖아요.
응. 사실 대부분 현대 기아를 타시니까 안 타본 분들이 많지.
그럼 어느 정도의 성능을 예상하면 되는 거예요?
말리부 터보가 인터넷상에서 BMW 5 시리즈랑 진짜 비교가 많이 되거든.
5 시리즈요?
근데 실제로 타보면은 2.0 터보기 때문에 진짜 5 시리즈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 것 같아. 진짜 그 차는 인터넷상에서도 좋은 평가가 많고 실제로 탔을 때도 만족도가 되게 높은 차고 그런 것 같아.
근데 BMW가 스포츠성이 유명하잖아요.
그렇지.
그럼 말리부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응. 정확히 딱 그 느낌이야.
오.
중형급 세단인데 밟으면은 밟는 대로 쭉쭉 나가버리고 코너링이 너무 좋고 생각보다 하체 세팅이 너무 잘 돼 있어. 그래서 세팅력도 되게 좋은 차고. 근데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이 부분이지. BMW 5 시리즈가 중고차로 뭐 아무리 저렴하게 잘 사도 G바디 볼 거면은 한 2천만 원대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근데 말리부 2.0 터보는 절반 가격도 안 할 때가 많아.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으로 접근하기가 너무 좋은 차지.
그럼 BMW 절반 가격에 BMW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말리부를 보면 참 좋겠네요.
실제로 그런 얘기가 인터넷상에서도 많아. BMW가 아무리 감가가 많이 돼봤자 말리부만큼 감가가 되진 않거든. 그러니까 그런 성능을 원하지만 그리고 좀 합리적이고 BMW의 좀 보급형 차량을 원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말리부 타시면 된다, 이런 얘기 진짜 많긴 해.
그럼 오늘 말리부 터보 한번 찍어볼까 봐요.
말리부 터보?
네.
말리부 터보도 1.35 터보, 1.5 터보, 2.0 터보가 나눠지는 거거든. 근데 그 차를 정확히 잘 느낄 거면은 2.0 타보시는 게 좋아. 그 많은 터보 중에서 2.0 터보를 찾아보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인터넷상에서도 슈퍼카라는 평가를 정말 많이 받았던 모델이지만 진짜 실제로 타보시면은 BMW 5 시리즈 못지않은 정말 괜찮은 스포츠성이 나오는 모델이에요. BMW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중고차에서 가성비 너무 좋다 이런 얘기들이 많지만 BMW 5 시리즈 절반 정도 가격이면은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에요. 쉐보레 말리부 2.0 터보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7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 한 군데와 판금이 있는 모델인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에 교환이 한 군데 있는 모델이고요. 판금 부위는 조수석 앞문, 뒷문, 그리고 뒤쪽 휀다 이렇게 판금이 있는 모델이에요. 하지만 전부 다 외판에 해당하는 모델이고 골격 사고는 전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주행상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All New 말리부 2.0 터보 LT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쉐보레 말리부라고 하는 모델이 중형 세단치고 전면부 디자인부터 굉장히 스포티하면서 좀 공격적인 디자인을 사용을 했죠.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가 직접 운행을 해보셨을 때 진짜 BMW의 5 시리즈도 스포츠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들었는데 이 모델도 거의 못지않게 괜찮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게 2.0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기본 출력이 250마력이 넘어가는 모델이요. 출력 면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BMW 5 시리즈랑 큰 차이가 없는 모델이고요. 하체 세팅도 짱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코너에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를 보실 수 있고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어요. 휠은 쉐보레 정품 휠로 보실 수가 있는데 유광휠이 이렇게 네 짝 다 전부 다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고 그 옆쪽으로 보시면은 루프 스킨 작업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black and white 느낌이 나는 차량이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사실 이 부분에서는 얘기가 조금 나오기는 하는데 실내 인테리어가 신차 판매 가격 대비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신차 쪽에서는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근데 중고차에서는 워낙 매물 가격들이 좋다 보니까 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실내 인테리어로 보여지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 기본 등급이 낮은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옵션도 운전하면서 많이 사용하시는 옵션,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순정으로 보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2열 공간성 그렇게 작은 모델은 아니에요. BMW의 5 시리즈보다 오히려 2열 공간성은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괜찮은 2열 공간성을 보여주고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성 그렇게 작은 모델은 아니죠. 여행용 캐리어 2개 이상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트렁크도 유지 관리 상태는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뒤쪽에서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매끈하면서 약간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요. 저희가 쉐보레 모델을 준비해서 보여드릴 때 가끔 그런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쉐보레가 국산차냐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은 르노도 사실 국산차로 볼 수는 없어요. 근데 국내 브랜드를 인수를 해서 지금 정상적으로 국내 법인을 가지고 한국에서 차를 팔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우리가 흔히 널리 알고 있는 그 대형 포털 사이트 이런 데에도 쉐보레는 찍어보면 국산차라고 나오죠. 어떻게 보면 미국 차로 보일 수도 있지만 국내에서는 국내 법률에 따라서 국산차로 보는 모델들이 맞고요. 인터넷 슈퍼카라고 불리긴 하지만 정확히는 2.0 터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슈퍼카 느낌까지 낼 수 있는 모델들이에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전후방 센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무선 충전기, 엔진 스타트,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9만 50km, 9만 킬로대고요. 제가 보기에 스포츠성을 좀 강하게 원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그렇게 큰 돈을 투자하고 싶지는 않다, 이런 느낌으로 보셨을 때 직접 운행을 해보시면 가장 만족도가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은 모델이 쉐보레의 All New 말리부, 그 중에서도 2.0 터보 모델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매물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BMW 한 절반 정도도 하지 않는 가격이지만 정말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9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